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 27장과 그리고 28장 15절까지의 이야기는 유다의 왕 요담 왕과 그리고 28장에서는 아하스 왕, 이 두 왕의 삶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요담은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을 통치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짧은 기간이지만 정직하게 행한 왕이었고요. 또 아버지의 잘못을 다 봤지요. 그러니까 아버지 웃시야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애썼던 사람이었고, 또 겸손하게 하나님 뜻을 따르고 나라를 세우고 그랬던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들 아하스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우상에게 제사하고 또 자식들을 불에 태워 바치는 이방 우상 숭배의 그런 모습을, 끔찍한 죄를 저지른 그런 왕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 왕들의 그 내용들을 쭉 묵상하면서 한 가지 생각이 되는 것은 믿음이 세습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한 세대가 경건했다고 해서 다음 세대가 자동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 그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한 세대가 타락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끝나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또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세대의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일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27장 말씀을 보면 경건한 삶이 어떤 삶인가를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조용하지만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남기는 삶이 바로 경건한 삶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자, 요담이 25살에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16년을 다스렸는데요. 아버지 웃시야가 교만했던 그 기억을 생각하면서 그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분향하다가 나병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겸손하고 두려워하며 경외해야 하는가를 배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무너뜨리지도 않고 자신을 높이지도 않고 대신 성전 문을 수리하고 성벽을 세우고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3절과 4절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 어떤 큰 업적을 이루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자잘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평안했고 하나님은 이 요담 왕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6절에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하나님께 충성하면서 믿음의 본을 보였습니다. 성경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절 말씀에 우리가 아까 읽은 하반절 말씀을 보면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왕은 신실했는데 백성은 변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은혜가 개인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지만 공동체가 그것을 이어받지 못하면 세대 간의 단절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경건은요, 큰 소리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하지만 강력한 영향력을 가집니다. 요담과 같은 성도들이 있어야 하는데 요담과 같은 그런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이 조용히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이 사회를 세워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지탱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28장 아하스 왕의 이야기로 넘어오면은요, 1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 요담 왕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1절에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자, 요담이 아들 아하스가 이제 왕이 되어서 그 통치를 할 때 요담의 아들 아하스는 아버지와 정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아버지는 신앙을 잘 지켰는데 그 신앙을 물려받지 않고 북이스라엘과 그리고 이방 나라들의 그런 악한 풍습, 우상을 따르는 악한 풍습을 따라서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니까 힌놈의 아들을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을 합니다. 하나님께 가장 큰 모욕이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끊어버리는 행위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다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지켜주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런 심판이지만 아람 왕이 또 북이스라엘의 왕 베가가 그를 공격하게 됩니다. 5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이 가증스러운 일의 결과지요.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유다가 다 패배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20만 명의 포로가 끌려갔다라는 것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패배가 군사력의 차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신앙의 문제였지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자마자 그 강성했던 유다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평안이 사라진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질 때 마음에는 혼란이 찾아오고 삶의 질서가 무너지고 세상은 강해 보이지만 하나님 없는 평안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다. 이것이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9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의 한 선지자가 나옵니다. 오벳이 여기 나옵니다. 아하스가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은혜의 통로를 남겨두십니다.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많은 포로들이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벳 선지자를 일으켜서 그들을 꾸짖습니다. 9절 말씀을 보니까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는 노기가 충전하여 살육했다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니까 이 포로들을 데려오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앞에 범죄하는 것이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거 참 북이스라엘은 사실 하나님을 떠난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의 몇몇 지도자들이 이 회개하라는 말씀을 듣고 진짜로 회개합니다. 15절입니다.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맡고 노략하여 온 것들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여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 형제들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자, 하나님의 백성이 타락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자비 그리고 회복의 길을 여십니다. 심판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지요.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회개의 기회를 열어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멀리 떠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지라도 돌아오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길을 준비하십니다. 심판의 끝은 사망과 멸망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 돌이키심의 시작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담과 아하스 왕은요 부자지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인생은 정반대였죠. 요담은 하나님을 경외해서 강성해졌고 아하스는 하나님을 버리고 약해졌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역사 속에서 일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요담처럼 겸손하게 행하고 아하스처럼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무너진 신앙을 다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요담의 길을 걸으시는, 요담의 길을 선택하시는, 조용하지만 작지만 큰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지만 신실한 믿음, 겸손하고 강한 순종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